똥강아지. <laughs> 으이그, 잘 잤어? 똥강아지. 우리 똥강아지 잘 잤어요. 아이고, 아침부터. 으쌰, 으쌰, 으쌰. 침 잔뜩 흘리고 있었지, 너. 응? 이리 와. 엄마랑 기저귀 갈자. 빵빵 기저귀 갑시다. 빵빵 기저귀 갑시다. <laughs> 기저귀 갑시다. 우리 공주 기저귀 갑시다. 어이구, 입에 넣고 싶었어? 아? 앙. 배고팠지. 응? 떼고. 눈곱이 잔뜩? 눈곱 잔뜩, 눈곱 잔뜩. 옳지. <laughs> 자, 손 아침에 열심히 빨았지? 어이, 엄마가 해줄게. 위에도, 윗니도 쓱싹 쓱싹. 아, 아침이니까 윗니도 해줄게요. 슈. 이야. 옳지 잘한다. 옳지 잘하네. <laughs> 옳지 씻고 있어. 응. 바나나 씻고 계세요. 도아가 좋아하는 무당벌레랑 나비랑 좋아하는 꾸벅꾸벅 안녕하세요. 그다음에 엄마랑 뽀뽀. 우리 도아가 좋아하는 입을 닦고 자야지. 빨리 한번 책 읽어볼까요? 무당벌레가 날았어. <gasps> 도아 배 위에 사뿐. 안녕. 자, 만져볼까? 만져보자. 어? <laughs> 으그. 재롱둥이 우리 아기 거북이가 엄마랑 음, 뽀뽀. 엄마랑 뽀뽀. 까꿍.
<laughs> 김도아, 잘 잤어? 또 엄마 봐야지. 엄마 잘 잤어? 김도아 잘 잤어? 엄마는 안 보고. 음, 안녕 김도아. 그럼 good afternoon. 음, 김도아 잘 잤어요. 우리 공주 페리 거니까 또 앞치마를 둘러주시고. 토핑인데 섞여버렸네. 자, 또 맘마 먹어보자. 우와, 이샤. 자, 또 아, 새로운 숟가락에 먹어보자. 음, 옳지. 음. 이거 이따 줄 거야, 그러면. 자, 도아야. 새로운 숟가락에 한번 먹어보자. 음, 음, 냠냠냠. 냠냠냠. 꿀꺽 해보자. 꿀꺽. 음, 출발기예요, 이거? <laughs> 숟가락인데. 음. <laughs> 뭘 웃어, 웃기는. 이씨, 떨어진 거 먹기 싫어? 아! 먹으려고 입 벌린 거 아니지? <laughs> 아이, 치즈, 치즈. 안 돼! 옳지. 엄마 먹고 싶었어. 아이고, 지저분해. 엄마 봐봐.
길다. 아이고 재밌어. 아이고 재밌어. 아이고 재밌어. <laughs> 이렇게 놀고 있어. 엄마 설거지하고 올게. 아이고. 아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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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놀고 있어. 짠. 침 줄줄줄. <laughs> 뽀로로 좋아요. 뽀로로 좋아요. 안녕. 어? 표정이 심상치 않은데? 만져볼까?
손으로 꾹꾹 눌러보기도 하고 냄새도 맡아보면은 고소고소한 냄새도 나고요.
자,
우리 친구들 뭐
만져보자.
감사합니다. 어, 우리 얼마 전에 첫눈 왔었죠? 첫눈 온 것처럼 색깔이
서로 보여요? 우리 도아 선생님
이런 거 숨겨도 보자.
이게 무슨?
어, 손이 어디 갔지? 꼭꼭 숨어라. 우리 친구들 손 어디 있나?
도아가 떼보세요. 도아가 떼볼까요?
엄마가 우리 호기심
만졌어요. 냠냠냠.
눈으로 한번 맡아보고.
냠냠냠. 피곤하신가요? 왜 갑자기 우시죠? 너 울면 엄마가 재워준다잉. <laughs> 김다. <laughs> 울다가 웃으면 <laughs> 울다가 웃으면 뭔데요? 어? 어? 울다가 웃으면 뭐야? 울다가 웃으면 뭐야? 갑자기 왜 웃어요? 짜증 시작! <laughs> 짜증 시작! 으째, 으째 해줄까? 으째 해줄까? 으째 해줄까? 자, 까꿍! <laughs> 엄마 없다. 엄마 없어요. 까꿍! 자, 까꿍! 엄마 여기 있네. 엄마가 앞에 있었네. 다시. 벌레 머리 위에 사쁜 깔마 아이고, 많이 참았어. 기분이 안 좋아. 엄마가 달래주니까 더 서러워? 아이고, 응애, 응애. 응애, 응애. 얼른 가자. 야, 김다. 어? 아까 왜 이렇게 울었어? 집에 오니까 기분 좋아졌지, 너? 네? 네? 기분 좋아졌지? 응, 했어요?
도아야, 김다. 도아야. <laughs> 도아야, 손 빼고 반가워해줘.
너무 좋은데. 너무 좋은데 손은 못 빼?
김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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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김다.
아빠다.
김다.
아빠 고생하셨습니다.
김다.
드디어 아빠가 왔다.
김다. 슈퍼맨.
슈퍼맨.
따라다다다다 슈퍼맨.
슈퍼맨. 그 아빠 하니까 좋지? 몸으로 놀아주니까 좋지?
나는 슈퍼. 고마워 도아야.
최고?
어제 오늘 말 잘 잘 들었다며.
음.
와, 어? 맨날 맨날 그럴 거예요 이제. 새벽에도 이제 막 엄청 많이 깨진 않지 않아?
음.
어쩌다 한 번밖에 안 하거든.
나도.
예, 그랬어. 우와.
아이, 기분 좋아.
마중 나왔어?
맛있게 먹어. 윤다.
빨리 내리고 먹어. 똥쟁아.
윤다 많이 먹어, 아빠랑.
이 똥쟁아.
안녕.
음.
아까 점심에도 이거 만지작거리면서 자더라. 잘 것 같네. 잘 자요.